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도시개발법입니다. 양이 많아서 자, 판서를 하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쓰면서 하게 되면은 뭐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판서하고 어차피 다 설명할 거니까요. 다. 예, 어서 오세요. 그죠? 카메라 쫙 클로즈 해주세요. <laughs> 도시개발 사업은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왔던 그런 사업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도시가 아니던 곳을 신도시로 만드는 겁니다. 특히 들어왔던 뭐 근, 어, 가까이는 뭐 우리가 뭐 동탄 신도시, 그죠? 저 일산에는 저 고향에는 그죠? 일산 신도시, 성남의 분당 신도시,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의 신도시를 형성하려면 이 도시개발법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같이 배울 겁니다. 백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용어 정의는 한번 읽어주는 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백사십구 보겠습니다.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입니다. 개발계획이다. 뭐든지 사업은 계획을 먼저 수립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죠? 계획 수립해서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 보시면 자, 원칙, 원칙. 자, 원칙이 뭐죠? 개발 계획을 먼저 수립해서 그 이후에 구역도 지정을 하고 쭉 사업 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예외가 뭐냐? 바꾸는 것이죠. 구역을 먼저 지정하고, 구역을 먼저 지정하고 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예외적인 경우도 있어요. 먼저 원칙. 원칙 보시면 책 봐요. 도시개발 구역을 지정하는 자, 즉 지정권자는 바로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려면 밑에 개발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 원칙이 하여야 한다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는 사람이 우리 뭘 한다고요? 지정권자라고 한다. 그런데 지정권자가 개발계획도 수립하고 나아가서는 시행자까지도 지정합니다. 그렇죠? 예. 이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예외는 뭐냐? 반대, 반대. 밑에 거. 예외. 반대. 구역을 먼저 지정하고 나중에 개발계획을 수립을 할 수 있다. 원칙은 하여야 한다. 예외는 할 수 있답니다. 이럴 때 첫 번째 예외 밑에 바로 첫 번째 개발계획을 공모하거나 플러스 밑에 박스예요.
그렇죠? 예. 저를 봐요. 그러면 순선 여기 책은 좀 다르죠. 그죠? 판서한 거랑. 일단은 개발 계획을 공모를 하고 싶으면은 전문가로부터 그 계획을 좀 현상, 현상금? 이상하다 좀. 뭐라죠? <laughs> 하여튼 그, 어, 어, 계획을 공모해가지고, 그죠? 선정해가지고 상금도 주고 하려면은 구역을 먼저 지정해서 여기 안에서만 해라라고 어떤 범위가 지정이 안 되면 어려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역을 먼저 지정한 다음에 여기 안에서 한번 멋진 개발 계획을 한번 수립해서 내봐라. 잘하는 사람한테 돈 줄게, 상금 줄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개발 계획을 공모를 하고 싶으면은 예외로 할 수 있다. 이때 응모기간 얼마 이상? 얼마 이상? 육십 일? 육십 일 이상. 그리고 그 박스 안에는 뭐가 있느냐? 한마디로 미개발 지역이다. 개발되지 않은 지역입니다. 쉽게 말하면 요건 내가 만든 용어입니다. 밑에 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설명하기 위해서 적어놓은 겁니다. 개발하지 않은 지역. 그러니까 눈으로 보면 전부 다 허벌판입니다. 다 전이고 다 답이에요. 그죠? 예. 범위를 지정을 할 필요가 없다면은 미개발 지역이 전부 다 예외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미개발 지역일지라도 개발 계획을 먼저 수립하는 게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너무나 넓어서 구역을 먼저 지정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되면은 미개발 지역은 예외로도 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초상공 합해서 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반대로 말하면은 녹관농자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생산 녹지는 전체 면적에서 삼십 퍼센트 이하까지만 가능합니다. 전체 면적에서. 그 다음에 자연녹지. 그리고 도시외. 자, 도시외는 뭐죠? 관, 농, 자. 그죠? 관리, 농림, 자연환경. 그렇죠? 예. 여기서 우리는 도시개발 사업을 할 수 없는 용도 지역이 있죠. 어디죠? 어디예요? 그렇죠. 보존녹지죠. 보존녹지. 보존녹지 지역은 없잖아요. 그죠? 예. 보존녹지 지역은 개발 사업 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나오면 안 됩니다. 그 외 세 번째 뭐냐? 국장이 부동산 공법의 아버지입니다. 제일 짱이에요, 짱. 짱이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같은 옆에 있는 중앙행정기관장과 협의하면은 못할 게 없다. 다 할 수 있다. 단 자연환경 보전지역만큼만 할 수가 없다. 왜? 안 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삼 번처럼 지문이 뜨면 무조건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제외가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예. 이런 경우에 할 수가 있다. 그 박스 안 내용은 칠판에 판상으로 대체하면서 넘기세요. 삼 번 개발계획의 변경입니다. 그러니까 개발계획을 수립하는 자, 지정권자, 개발구역을 지정하는 자도 지정권자, 시행자를 지정하는 자도 지정권자. 그러면 먼저 책 보기 전에 그럼 지정권자가 누구냐? 원칙이 시도지사 대장이에요. 그죠? 시도지사 대장. 그리고 만약에 둘 이상의 시도 또는 대도시에 걸쳐 있다. 걸쳐 있다. 만약에 뭐 광명시하고 서울하고 걸쳐 있다. 그러면 두, 여기 광명시는 안 들어가죠. 그죠? 그러면 경기도지사와 서울시장이 서로 협의해서 지정할 자를 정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공동으로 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서로 협의가 안 되면 무조건 내가 지정하겠다고만 우긴다면 그때는 협의 안 되겠죠? 그때 누가 합니까? 그렇죠. 여기 협의가 안 되면은 국장이 지정할 수 있다 그 얘기죠. 아시겠죠? 이럴 때 협의할 때에 국장과 반드시 협의해라. 뭡니까? 국가 계획일 때 또는 면적이 얼마요? 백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반드시 국장과 협의해라. 그리고 국장이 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경우가 국가가 할 때. 그 다음에 중앙행정기관장이 국장한테 구역을 지정해달라고 뭐 할 때? 요청할 때. 세 번째, 공공기관. 공공기관 많잖아요. 그 중에서 이따 여기, 여기 시행자 할 때 다 설명할 거예요. 할 때. 토, 관, 농, 수, 철, 매. 딱 여섯 개만. 그리고 정출기관은 철제. 딱 두 개만. 국장한테 뭡니까? 구역을 지정해달라고 뭐 할 때요? 제안. 중앙은 요청. 아시겠죠? 이럴 때 제한 시에는 반드시 면적이 얼마? 삼십만 이상으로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경우에만 제한 가능하다. 그리고 제안자가 나오면은요, 나오면 무조건 그 제안 내용을 반영할 건가 말 건가에 관한 통보가 이루어집니다. 통보. 얼마? 일월. 일월 내 통보하라. 뒤에 거는 뭡니까? 그건 연장, 연장. 연장. 원칙 얼마라고요? 일월 내에 제안 내용을 반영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통보를 해야 한다. 하지만 일 개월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는 있다.
사 번 됐고, 오 번 천재지변 등일 때 긴급을 요할 때는 국장이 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우리는 여기는 원칙과 예외를 우리는 묶어서 한 번 더 뭘 한다고요? 앞으로 지정권자라고 부르자. 도시개발구역에 지정권자라고 부르자. 책 보겠습니다. 쌍가로 삼 번. 그러면 개발계획의 변경도 누가 합니까? 지정권자가. 그러니까 지정권자는 직접, 본인이 직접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요청을 받아서 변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또는 요청이다. 직접 또는 요청이다. 그러면 요청은 누가 하느냐? 요거는 그냥 가볍게 보시면 돼요. 외우지 마시고요. 중앙행정기관장이 요청할 때, 시군구가 요청할 때, 시행자가 요청할 때, 그죠?